안녕하십니까. 예천 회룡포 진돗개입니다. 예, 오늘은 날씨가 참 좋습니다. 바람도 안 불고, 예, 며칠 동안은 흐렸는데 화창한 날씨 같습니다. 예, 이렇게 황호도 하루하루 다른 것 같습니다. 황호가 색깔도 약간씩 노릿해지는 것 같습니다. 황호는 내놓겠습니다. 우리 탄수하고 타은우도, 예, 아침을 다 먹었네요 벌써. 예, 우리 금호하고 황호는 잘 놉니다. 황호를 잘 데려 놀아가지고 요놈이 아주 고추가 빨갛게 살짝 살짝 나오네요. <laughs> 금호가 하도 매달리니까 귀찮아 가지고 그래도 물고 하진 않습니다. 예. 황호가, 예, 애교를 많이 부립니다. 황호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황호야, 요리 와봐. 아이고, 우리 황호 요리 와봐. 요리 와봐야지. 요리, 요리. 앞으로, 앞으로 와. 옳지. 우리요 황호가요, 북실북실한 게 희한합니다, 요놈이. <laughs> 아이고 좋아. 다리를 이래 쭉 펴가지고 요놈이 고추가 이래 빨갛게 나옵니다. <laughs> 아이고, 이 자식이. 요놈이 십일월 육일 날 났습니다. 작년 십일월 육일 날 났다고, 예, 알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이제 니대로 가서 놀아. 예, 우리 탄우하고 탄수도 제가 사료 주러 가면은 꼭 한 번씩 쓰다듬어 줍니다. 요놈들을. 가을에도 그렇고 탄우 탄수도 그렇고 금호도 그렇고, 우리 황호는 뭐 무제한 사료 줍니다. 무제한으로. 성장 과정이 좀 저하기 때문에 우리 탄우 탄수이는 사료를 다 먹었네요 벌써. 금호도 요놈이 지금 한창 클 때래 가지고 제가 사료를 이래 충분하게 줍니다. 예, 조금 더 있으면은 요놈이 체격이 좀 잡히면은 좋아질 것 같습니다. 두상도 지금 괜찮습니다. 예.
우리 요놈 항호도 예, 엄청 영리해 보입니다. 그래서 요놈은 제가 밖에 있으면은 항상 운동하라고 풀어 놓습니다. 예, 풀어놓기 때문에 지가 운동 삼아 여기 갔다 저기 갔다가 사람들이 부르면 한 반 오다가 도망가고 도망가고 <laughs> 그럽니다. 예. 우리 가을이는 어? 만지달라고 자꾸 이래네요. 만지달라고. 이래봐. 어이구 새끼. 음, 그래서 에이쿠 에이쿠 에이쿠. 우리 항호가 막 달게 돼. <laughs> 자식. 요놈이 잘 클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도. 우리 영동에 있는 동생이 요놈이 좋다고 형님 나 키우게 달라 그랬는데 한 일 년 키우고 갖다 준다면서 얘기하는데, 예, 사정이 있어 가지고 지금 못 오고 있습니다. 예, 항호가 아, 이거 엄청 눈치, 눈치가 빠릅니다. 막 고개 돌리는 거 보면 예, 빠르, 빠르답니다. <laughs> 눈치가 많이 빨라요. 음. 들어가자 그러면 견사도 또 가끔 들어갑니다. 들어가자. 들어가. 안돼, 들어가. 항호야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안돼. 들어가. 빨리 들어가. 옳지. 예, 이렇게 콜이 잘 되고 말도 잘 듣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